고엽제 날 행사의 의미를 되새기고 우리 고엽제 전우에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기념사는 고엽제 전우의 안정과 발전을 이끌어오신 김길래 회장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김길래 회장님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하기 전에 제가 먼 거리에서 오늘 본 행사에 참석해 주신 여러 회원들께 진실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고엽제전회 및 유가족 여러분, 그간 바쁘신 속에서도 오늘 뜻깊은 제28회 고엽제 날 만남의 장 기념행사를 함께하기 위하여 귀한 걸음을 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100만 보훈가족과 고엽제 전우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 항상 애쓰시는 강정혜 국가보훈부 장관님, 이학영 국회 부의장님, 강영진 국가보훈부 신임 차관님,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 우리 총회장님, 김동수 아너스클럽 위원장님을 비롯한 모든 내빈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단순한 기념일을 넘어 전장에서 함께했던 전우들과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고 미래를 다짐하는 뜻깊은 순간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우 여러분, 우리 고엽제 전우회는 이영규 총회장님께서 1997년 12월 10일 사제를 출연하여 본단체를 창립하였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돌보지 않을 때 전우회를 창립하신 그 숭고한 공로는 그 무엇보다도 비교할 수 없이 높이 평가받아야 마땅합니다. 우리 고엽제 전우회의 영원한 뿌리이자 원동력이기 때문입니다. 이영규 총회장님의 위대한 헌신 덕분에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영규 총회장님께 뜨거운 박수를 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돌이켜보면 저는 창립 집행부의 역할이 제한적이었던 2018년 1월부터 4개월간 직무회장 직무대행과 7년간의 사무총장으로 전우 여러분들과 굳게 단결하여 어려운 시기를 슬기롭게 헤쳐나왔습니다. 이 모든 일들은 여기 계신 17개 시도 지부장님, 이사님, 대의원님, 224개 시군구 지회장님, 그리고 13만 1,815명의 전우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전우 여러분, 우리는 결코 평범한 세월을 살아오진 않았습니다. 반세기 전 머나먼 월남에서 조국을 위해 청춘과 피땀을 바쳤던 그 시간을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책임과 고통이 연속이었습니다. 그 아픔을 고스란히 가슴에 안고 살아온 긴 세월 속에는 헤아릴 수 없는 눈물과 외로움이 함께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의 희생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 조국 대한민국은 우리들의 피와 땀에 찬란한 발전을 이뤘고 세계가 주목하는 나라로 우뚝 섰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이름 앞에 국가와 국민은 머리 숙여 감사하다고 보답해야 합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대한민국은 눈부신 경제 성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존경하는 고엽제 전우 여러분, 우리 고엽제 전우 회원 여러분은 오랜 염원을 담아 고엽제법 개정을 위해 열심히 뛰어왔습니다. 그 결과 지난해 다발성 경화증을 포함한 4개 질병이 후유증으로 추가로 격상되었습니다. 그리고 국가보훈부에서는 제7차 역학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하나의 성과가 아니라 오랜 세월 억울함을 삼켜왔던 수많은 전우와 유가족들의 목소리가 세상을 울린 결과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고엽제 후유증 등급 변경, 유족 승계 법적 제도화 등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제도 개선을 넘어 인간다운 삶을 위한 최소한의 존엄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사랑하는 전우 여러분, 그리고 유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 전우의 밝은 미래를 향한 저희의 굳건한 사명이자 제가 취임식에서 밝힌 고엽제 후유증 변경 등 공약한 네 가지 사항을 지킬 것을 정부에 적극적으로 건의하겠습니다. 네 가지 공약 내용은 여러분들한테 배포된 고엽제날 책자에 수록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전우 여러분, 이 넓은 체육관을 가득 채운 전우 여러분들의 따뜻한 눈빛과 단단한 의지를 바라보며 저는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우리는 함께 웃고 노력하며 반드시 이겨낼 것입니다. 전우의 진정한 힘은 헌신과 연대, 그리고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저와 집행부는 한 걸음 또 한 걸음 책임있게 걸어가겠습니다. 전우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내빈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13만 1,815명의 고엽제 전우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고엽제 전우들의 희망찬 출발점이 되기를 바라며 더 나은 전우회, 더 따뜻한 내일, 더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 서로의 손을 굳게 잡고 이영규 총회장님의 창립 정신으로 고엽제 전우의 찬란한 새 역사를 위해 희망찬 미래로 함께 나갑시다. 끝으로 오늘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주신 강정애 국가보훈부 장관님, 강용진 차관님, 이학영 국회 부의장님, 이재준 수원특례시장님, 그리고 전 회장님들을 비롯하여 내빈과 전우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10월 18일 대한민국 고엽제 회장 김길래. 충성!